다음 선수는 아담 온드라 선수입니다. 체코의 아담 온드라 선수. 네, 이 결승전 무대에서 드디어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네, 루트를 상단부까지 끝까지 한번 살펴봤고요. 아담 온드라 선수는 과연 어떤 등반을 보여줄지 기대가 됩니다.
또 아담 온드라 선수 하면 그 어려서부터 예, 클라이밍에 굉장히 천부적인 재질을 보여줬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그리고 또 아담 온드라 선수 또 13살에 9A 클럽에 가입이 됐고요.
네.
예. 13세에 예, 5.14D를 등반을 한다는 게 좀 쉬운 일은 아니죠.
그 정도 난이도면은 어느 정도로 이해를 하면 좋을까요?
예. 지금 펼쳐지고 있는 이 경기 루트가 한 5.14 한 A나 5.14B 정도 되지 않을까 싶어요.
네.
네. 근데 이제 그 이상이죠. 아담 온드라의 능력은 네, 13세에 5.14D를 했습니다.
아담 온드라 선수가 그 어린 나이에
예.
대단합니다.
예.
네.
지금 이 결승전 루트보다도 두 등급이나 더 높은 예, 그런 <laughs> 그레이드를 등반을 했던 예, 그런 선수입니다.
<laughs> 네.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아담 온드라 선수 2015년 랭킹 1위에 랭크되어 있는 대단한 선수입니다. 그리고 팬층도 아주 두텁죠?
예, 펜싱도 아주 두텁고요.
네. 네, 이 클라이밍을 하는 사람들이라면은 이 아담 온드라 선수를 굉장히 또 존경하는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그렇죠. 예, 뭐 아담 온드라 선수는 뭐 모두의 선망의 대상이죠.
네. 그리고 또 대회장에서 같이 사진을 찍으려고 하는 사람도 굉장히 많고요.
네. <laughs> 예.
네.
또 아담 온드라 선수도 이 얼굴 보면은 이 아직도 그 어린 아이의 그런 얼굴이 남아 있어요.
네.
예, 얼굴에 묻어 있어요.
<laughs> 네.
그대로. 그래서 뭐 사진 찍자 그러면 이제 뭐 수줍어하기도 하고, 예, 아직도 그러는데, 아, 그런 선수가 이 등반할 때만큼은 정말 무섭습니다.
<laughs> 네. 달라지죠. 네.
네. 지금도 보세요. 거침없잖아요.
그렇죠. 네, 클립을 하는 모습도 아주 시원하고요. 네, 역시 다리도 길고요. 네, 리치가 좋습니다. 네, 벌써 다음 구간으로 진입을 한 아담 온드라 선수. 네, 등반 속도도 좋고요. 네, 차분히 다음 홀드까지 바라보면서 진행해 봅니다.
아, 지금 이제 밑에 관중들이 이제 조금씩 환호성이 예, 질러지기 시작하죠.
그렇죠? 네.
네, 세바스찬 헬랑케 선수가 이제 힘들어했던 구간을 바로 앞두고 있어요.
네. 아담 온드라 선수. 클립하는 이 순간이 아주 깔끔하거든요.
아, 정말 전광석화 같아요.
네.
예.
클립하는 모습을 보면은 이 선수가 힘이 빠졌는지 안 빠졌는지 좀 알 수가 있는데, 네.
예, 정확히 판단을 할 수가 있죠, 저희가. 예. 많이, 어우, 야,
예. 좋아요.
네, 힘이 좋습니다.
아담 온드라 선수 지금 이 대회를 위해서 아마 여태까지 대회를 출전 안 하고 훈련만 했던 것 같아요.
<laughs> 네. <laughs> 네, Arco 대회를 위해서.
예. 그러게 말입니다.
네.
예. 아무래도 이제 아담 온드라 선수는 사실 또 그런 건 있을 거예요.
네.
지난 2014년도 세계선수권 대회 스페인에서 있었던 세계선수권 대회 또 우승자 아닙니까?
네. 네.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제 아무래도 올해 2016년 파리 세계선수권 대회를 겨냥을 해서 훈련을 했을 수도 있어요.
네. 아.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지금 Arco 월드컵은 파리 세계선수권 대회를 위한 전초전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아. 그래서 이곳을 데뷔 무대로 삼았다.
네, 그렇죠.
네. 네.
예. 이곳은 이제 시즌 데뷔 무대로 삼고 파리 세계선수권 대회를 위한 웜업으로 이 대회를 삼은 거죠.
네. 네. 아, 그렇군요.
그렇게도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작전을. 예.
네, 아담 온드라 선수, 어느덧, 네.
지금 말씀드린 순간, 예.
이제, 네, 루프고가 앞두고 있는데요.
지금
네.
헬렌케 선수가 지금 저 자리에 있을 때 대략 한 2분 정도 남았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추락할 당시에.
네, 그렇죠. 시간을 조금 많이, 예, 소비를 했었는데, 아, 뭐.
예. 근데 그 자리를 지난 다음에도 아직도 4분이 더 남았어요.
네, 그렇습니다. 아담 온드라 선수, 어느덧, 네, 많은 진행을 했어요.
지금 이제, 예, 정상부가 거의 얼마 안 남았어요. 이제 마지막 홀드가.
지금, 예, 환호성이 엄청 커지고 있습니다.
네. 모두는 이제 아담 온드라 선수가 마지막 완등을 어떤 형태로 해내느냐를 지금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아, 오늘 이곳에서는 좀 완등 좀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예, 저희가 그동안 시즌 내내, 예, 결승전 완등을 너무,
아담 온드라 선수. 아, 예상과는 달리 조금 빨리, 네, 추락을 했어요.
예상과는 달리, 예, 조금 빨랐어요.
네. 아, 이 관중들이 일단은 박수를 보내고 있는데, 아, 아담 온드라 선수, 네, 손을 흔들어 보이고 있습니다. 아, 어떤 부분에서 이 추락을 했었는지, 네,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발동작에서, 예, 조금 문제가 있지 않았나 싶긴 한데, 근데 아담 온드라 선수 지금 정도면은 최선을 다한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습니다.
예.
네, 아담 온드라 선수, 네, 기록은 39 플러스입니다. 네, 현재까지 1위를 하고 있고요. 아담 온드라 선수 계속해서 이 추락한 지점을, 예, 바라보고 있는 모습이었는데요. 네, 앞으로의 또, 예, 대회들이 더 기대가 되는 선수가 되겠습니다.